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일록입니다. 우선 저의 소개를 간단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젊은 시절 포스코에 근무했으며 그 기간 중 절반가량을 미국, 인도, 중국, 싱가포르 등 해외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연한 기회에 명리학을 접하게 되었는데요. 지금 현재 계속 공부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제가 명리학에 매료된 원인은 위선적이지 않고 핵심으로 바로 돌진한다는 점입니다. 성리학처럼 찬물 마시고 어흠 하는 그런 것이 아니고 일과 돈과 명예를 추구하는 인간의 욕구를 적나라하게 잘 그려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진리와 그 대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진리는 무엇이며 그 진리를 추구하고자 하는 자가 치러야 할 대가는 무엇일까요? 명리학도가 명리학 이야기는 하지 않고 왜 갑자기 진리 타령을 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가 않습니다. 모든 학문은 근본이 되는 그 진리에 대한 그 확고한 기준 없이 명리학에 뛰어든다면 명리학을 어둠의 세계로 이끌고 갈 가능성이 커진다고 생각됩니다. 몇 년 전이었습니다. 연말 연시에 대구로 내려갔는데요. 1월 1일 새벽에 친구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달성공원 앞으로 좀 나와라. 그래서 제가 나갔습니다. 나갔더니 제가 옛날에 생각했던 그 달성공원하고 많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새벽임에도 불구하고 막 오일장 같은 장이 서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물건을 사고 팔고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장이 서니까 리어카에 막걸리를 파는 사람도 등장하고요. 그 친구하고 저는 막걸리를 한 석 잔씩 마셨습니다. 그리고 달성공원에 올라갔습니다. 올라가니까 해돋이를 기다리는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한참 기다리니까 쟁반 같은 둥근 해가 두둥실 떠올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복을 빌기도 하고 새해 각오를 다짐하기도 하고 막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막걸리 탓인지 조금 색다른 생각을 거기에서 하게 됐네요. 저기 저 해가 지금 방금 떠오른 게 저게 맞나?
아니지 않느냐. 지구가 엎어지는 것이지. 그래서 마치 해가 떠오르는 것 같은 그 착시 현상이 나타난 것이지 해가 떠오른 것이 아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갑자기 하게 됐습니다. 학교에서 공부한 사람은 당연히 그런 생각을 한 번씩 해봐야 되겠죠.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갑자기 뭐 디디고 있는 땅이 움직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고, 머리가 어지럽고 속이 좀 메스꺼운 그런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지구가 더 엎어져야 점심때가 될까, 또는 또 얼마나 지구가 더 엎어져야 저녁때가 될까, 이런 식으로 한 며칠을 지냈는데 너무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그 생각을 버리기로 했습니다. 그 버리고 나니까 이제 해가 뜨는구나, 저녁때가 되니까 해가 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니까 그렇게 편해질 수가 없고요. 그동안 뭐 어지럽고 하던 증세가 완전히 말끔히 사라졌습니다. 조그마하긴 하지만 그 지동설을 갖다가 막 이렇게 지키려 하다가 그 대가를 며칠 동안 지불한 그런 셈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16세기 서구에 지동설이 태동을 하게 됩니다. 갈릴레오하고 코페르니쿠스 등이 각각 그 시대에 현명하게 대처를 합니다. 갈릴레오는 종교재판에 끌려가죠. 그 종교재판에서 너 무슨 소리 하면서 다녔느냐? 그러니까 갈릴레오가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제가 잠시 잘못 생각했습니다. 그럴 택이 있나요? 지구가 이렇게 움직일 택이 있나요? 그 잘못된 생각이었으니까 용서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그래, 너 나가봐라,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갈릴레오가 그 종교재판에서 밖으로 나오면서 아, 그래도 지구는 돈다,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살아났습니다, 갈릴레오는. 코페르니쿠스 이분은 또 어떻게 했습니까? 코페르니쿠스는 지동설을 평생 연구하고 그 논문까지 이제 써놨는데 평생 말 조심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 지동설에 대한 논문을 마지막 순간까지 그걸 인쇄소에 맡기지 않고 기다리다가 임종하는 순간에 인쇄소에 직전에 맡깁니다. 그래서 막 돌아가시기 직전에 인쇄소에서 연락이 와서 출간이 됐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누워있다가 벌떡 일어나서 그래 그러면서 이제 자기가 그 출간된 논문을 확인을 하고는 임종을 했다, 뭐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이렇게 두 사람 다 자기 목숨을 지켰죠. 근데 실제로 목숨을 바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지동설 때문에. 바로 이탈리아 사람 조르다노 브루노라는 사람인데요. 그것도 화형을 당했습니다. 이 조르다노 브루노에 대해서 좀 먼저 알아볼까요? 자, 옛날 그 유명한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지구는 움직이지 않는 붙박이다. 그 사람들이 왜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야, 사과나무에서 사과 떨어진 걸 봐라. 곧바로 떨어지지 않느냐. 이게 바로 증거다. 사과 떨어지는 동안 지구가 만약에 빠른 속도로 움직인다면은 저 멀리 가니까 사과가 그 제자리에 떨어질 수 있겠느냐. 사과 똑바로 떨어진 것만 봐도 이건 지구가 움직이지 않는다는 건 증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희한하게도 수천 년 동안 여기에 한마디도 이의를 제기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16세기에 와서 이제 드디어 조르다노 브루노가 나타나서 틀렸다. 이렇게 반론을 제기합니다. 왜 틀렸냐 그러니까 마차 안에서 사과를 떨어뜨려 봐라. 마차 안에서는 곧바로 떨어진다. 그렇지만 마차 밖에서 보면 그게 사선으로 떨어진 게 아니냐. 마차가 가는 방향으로. 왜 그러냐 하면은 말과 마차와 마차 안에 있는 모든 물건이 한 덩어리가 돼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나타난 거다. 이와 마찬가지로 지구도 지구 위에 붙어있는 모든 물체, 사과나무나 막 이런 거하고 똑같이 모든 물체가 동시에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나타난 것이다. 그래, 사과가 똑바로 떨어진다고 해서 그게 지구가 북박이라는 그러한 증명은 되지 못한다. 이렇게 해서 아리스토텔레스의 논리에 대해서 정면으로 반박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분은 단순한 지동설을 넘어서서 무한반복 우주론을 주장을 합니다. 이 무한반복 우주론은 지동설하고는 또 차원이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 천동설과 지동설이 있고 조르다노 브루노가 주장한 무한반복 우주론이었습니다. 각각 어떻게 다른가 한번 저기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동설과 지동설의 차이는 단지 하나가 다릅니다. 지구하고 태양의 위치가 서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천동설은 이 우주의 중심에 지구가 있고 지구를 갖다가 주위를 태양, 목성, 토성 등이 지금 돌고 있다는 게 이게 천동설이고요. 지동설은 여기에서 지구와 태양과의 이치가 바뀝니다. 태양이 이 우주의 중심에 있고 그 다음에 지구가 이 태양의 주위를 돈다. 이게 이제 지동설입니다. 그럼 이때 이 천구에 붙어있는 그 항성들에 대한 해석은 따로 있냐? 없습니다. 그 당시가 이제 도구라 해봐야 기껏 뭐 케플러나 갈릴레오가 집에서 유리알을 갖다가 유리를 갈아서 망원경을 만들어서 이제 목성의 위성이나 토성의 고리 등을 갖다가 관찰하는 그런 단계였으니까요. 도구란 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천구에까지 그 연구의 대상이 미치지 못합니다. 천구에 있는 이 항성들은 여기에서 이제 어떤 존재냐 하면은 바로 벽지 내지는 배경과 같은 그런 존재밖에 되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 조르다노 브루노는 이 항성에 대한 해석을 다시 내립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이 사람이 항성 하나하나가 태양과 같은 존재이다. 밤하늘에 무수하게 반짝이는 별들이 여기서 천동설과 지동설에서는 단순한 이런 벽지 같은 배경에 불과했지만은 이분의 무한반복 우주론에서는 태양을 넘어서 항성, 항성을 넘어서 또 다른 항성, 이렇게 우주가 무한하게 반복된다는 그런 이론입니다. 오로지 도구라는 명상이라는 그 도구밖에 없었죠. 명상 하나로서 이러한 400년을 뛰어넘은 진리에 접근을 하게 되는 겁니다. 대단하죠. 그래서 이분이 물리학에 대해서 주장한 것은 무한반복 우주론하고 단자론. 단자론이란 것은 지금으로 치면 원자론이죠. 원자론. 모든 물체를 쪼개면은 그게 돌이든 철이든 무슨 뭐 어떤 물체든 쪼개면 단일한 동일한 단위 원자에 도착한다. 지금으로 치면 원자론입니다. 그래서 400년 뒤인 현재에 나타나서 이런 이론을 갖다 강의를 하더라도 조금도 손색이 없고 여기 틀렸다고 뭐 이의를 제기할 사람이 없을 정도의 그러한 완벽한 진리를 오로지 명상 하나로서 찾아내게 된 그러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하튼간에 지구가 이렇게 엎어지고 구른다고 하면은 좋아하지 않은 사람이 있죠. 예, 바로 그 로마 교황청입니다. 그 로마 교황청에 의해서 이제 감옥에 갇혀서 7년 동안 이 조르다노 브루노는 온갖 고문과 회유를 당합니다. 너 그 생각 빨리 버려라. 버리면은 그 순간 너 자유의 몸으로 밖으로 나갈 수 있다. 그래서 막 그 잔혹한 고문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절대 굴하지 않았습니다. 이 조르다노 브루노의 첫 번째 제목은 물론 그 지동설이었습니다. 교황이 계시는 이 바티칸이 앞으로 뭐 떼굴떼굴 굴러간다 그러면은 교황청의 권위가 이 죽도밥도 아니죠. 교황을 갖다가 지금 뭐 조롱하는 그런 <laughs> 정도로 생각이 되었던 모양입니다. 이 지동설이. 그 다음에 두 번째 제목은 삼위일체를 부정하고 영지주의적 사고방식, 그노시즘에 경도되었다 하는 게 두 번째 제목이었습니다. 여튼간에 1600년 2월 17일 날 로마의 캄포 디 피오리 코테 광장에서 화형을 당합니다. 화형을 당하기 전에 잠시 입을 열어가지고 이제 내가 마지막 할 말이 없느냐 그러니까 조르다노 브루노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곧 저 장작 더미에서 불타 죽게 되지만 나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두려워하는 것은 오히려 너희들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윽고 장작에 불을 붙이고 조르다노 브루노는 몸에 불이 붙어 타오릅니다. 이때 그는 외칩니다. 진리는 나의 빛이요. Veritas lux mea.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저는 잠시 불편하다고 지동설을 갖다가 버렸는데, 잠시 메시껍다고 지동설을 버렸는데, 이분은 자기 살을 태워 목숨을 바침으로써 진리의 가치를 지켰습니다. 이분은 성인 반열에 든다고 제가 생각이 들기 때문에 사주명식의 풀이는 별도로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